와, 이거 약간 각 나왔다.
와, 3일이야, 3일.
적 위도 나오고 나 뚝배기 터지고 이게 왜 죽어라고 소리 지르면서 A 뚫릴 각이.
겐지 나오고 브리기테 뒤로 숨으면 돼.
다 막아줌.
오케이. 형
오!
진짜.
방벽 들어주세요. 아, 나 죽었어. <laughs>
나처럼 브리기테 뒤로 숨었어야지.
방벽 없다, 이제.
아, 서러워. 진짜 뚝배기 터졌어. 나도 위도 할 거야.
잠깐만. 아, 죽었어.
이거 비비는 게 맞는 건가요? 네, 그런 생각이 드네.
아니요?
아니요?
빼.
아닌 것 같아요. 뺍시다.
그거를 왜 그렇게
저희 게임은 정답이 없어요.
아!
가만히 가만히 있어 보실래요? 야.
아니, 아니.
아, 인사만 하지 말고 힐을 주라고.
<laughs>
<laughs>
뭐야?
와, 임마 이거 또라이네? <laughs>
어, 어,
아나도 개피.
아, 시야 화살이 생겼다. 튕겼어요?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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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뭔 소리야 이거?
<laughs> 뭔 소리야.
아, 2단 점프했는데 위도랑 눈 마주쳐가지고.
저거 단전에서 나왔는데 목소리가?
아, 너 뭐야, 뭐야, 뭐야. 메르시 보자, 메르시 보자, 메르시 보자, 아니, 메르시 보자, 아니, 메르시 보자, 거짓말이었어.
거짓말이었으면 뭐야?
<laughs> 아니, 아니. 거짓말 보지, 그렇게
응구라.
뭐야 얘? 메르시 나왔어.
뭐야, 메르시 딱총 소리가 들렸는데, 어디서?
루시우 돌았다.
루시 부조화, 루시 부조화,
와, 뭐야 저거 파라야?
아, 있네?
루시 부조화.
루시우 필.
1 아닌데 그거는 안 죽는데?
위도 컷. 우리 팀 구라핑 오지죠.
지금 필 만들어놨어. 지금 잡았어. 됐다. <laughs> 에이.
야, 아벌구 씨.
<laughs>